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어제는 realtor 분들끼리 모임을 가졌는데 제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요 동네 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Beazer Homes, The Paddocks at Doc Hughes, Now Selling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여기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한 서너 달 전에도 여기 와봤는데 그때는 허벌판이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집들이 꽤 들어와 있습니다. 아, 여기 보이는 것처럼 Beazer Homes 이렇게 돼 있죠. 애틀란타에서 되게 유명한 builder로 알고 있습니다. 방금 모델 하우스를 지나왔고요. 어, 여기 보면 이제 집들이 왼쪽에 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른쪽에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지금 집을 짓고 있고, 아, 중간중간 이 빈 lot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집이 아주 깔끔하고 또 집과 집 사이도 아, 잘, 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좀 넓죠. 예, 집과 집 사이가. 예, 지금 이제 아침 열 시가 돼가는데, 아, 지금 공사하느라고, 어, 한참입니다. 지금 자재를 내리고 있네요. 예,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고속도로 팔십오 번으로 쭉 북쪽으로 올라오셔서 exit 백이십 번으로 나오시는데, 나와서 왼쪽으로 도시면 세킨저 High School이 나옵니다. 거기서 한 이 분, 삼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서 고속도로 접근성도 아주 좋은, 아, 그런 곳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벌써 사십일, 사십이 이렇게, 아, 번호가 지금 매겨져 있죠. 이게 이제 아시, 아직 lot이 비어있는, 아, 그런 의미입니다. 집들이 큼직큼직만 해가지고 가격대가 한 육십만 불대 초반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Buford, Buford 선상에 있고요. 어, 백이십 번 exit으로 나오면 바로 있는 그런, 어, 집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 집들이 지금 이제 저렇게 한 열 채 정도가 지금 큼지막하게 아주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ranch home은 아직까지는 안 보이고 대부분 이 층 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깔끔하고 집들이 보기 좋습니다. 지금 제가 엊그저께 이삿짐 센터 하는 분이랑 얘기를 했는데, 최근에 이, 삼 년 동안에 저희가 이삿짐을 날랐는데 <clears throat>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Buford 요 위쪽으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공사 한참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집들이 아주 예, 깔끔합니다. 예, 제가 사는 어, 동네에서도 한 십 분 안쪽 걸리고 제가 좋아하는 리틀 멀버리 팍에서는 오 분만 가면 되니까 아주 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풍선 보이시는데 여기가 model home이죠. 예, self guided tour 이렇게 써 있네요. 예, 언제 한번 어, 뷰포드에 오시면 꼭 한번 구경하고 가십시오. Beazer Homes. 예, 오늘 어제 realtor들 모임에서 얘기가 나왔길래 항상 멀버리 팍을 지나면서 이 지나치던 곳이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